더위에 지친 활리씨. 치아 보여주세요. 서울 가는 버스 터미널 가는 중. 너무 밝아서 안 보여요. 많이 더우세요?
상태를 보면 모르십니까?
<laughs> 예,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얼굴이 완전 핫하시네요.
아,
어, 이거, 이거 어떡해요. 날리면 안 돼요. <laughs>
아,
저 세상 구도야, 이거. 저 세상 구도야, 이거.
아, 진짜 너무 힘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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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laughs> 마음에 들어. 어.
에,
왜? 아까 뭐, 뭐가 있다고?
다 막아보니까 멀미나.
맞아. 적당히 해야지.
뭐야?
아따, 날씨 좋다. 약간 파릇파릇해, 파릇파릇.
딱 내가 좋아하는 여름이야. 여름은 좋아하는 건 아니고 여름의 분위기를 응, 그런 느낌을 좋아하지.
그냥 그런 느낌.
여름 극혐이.
느낌, 느낌.
맞아.
여름 느낌 괜찮지?
얼어 뒤져도 겨울이 좋아.
나쁘지 않지?
응.
어머, 시골?
상스럽다.
촌스럽다고?
상스럽다.
어.
새끼. 음.
다 왔음, 다 왔음.
다. 또 이제 버스를 갈아타야 돼.
두 번째 버스. 그대여, 오늘 하루 고됐나? 눈, 눈을 떠라 그대여. 눈을 떠라 그대여. 아, 초점이 안 맞아. 초점이 안 맞는데. 됐다. 짱이야.
진짜 예뻐.
우리 몽돌 가?
우리 어디 가?
그러니까 저, 타이 그 행지가 이 년,
액티비티 하나 정신아 이거 액티비티
존나 존나 액티비티.
이 년, 이 년 조금
야, 액티비티.
이야.
넘는가 이렇게 아마.
약간 오 퍼센트 죽인 느낌이야.
이야, 좋다 야 이거.
괜찮다 괜찮다.
이건 마치 지프를 타고 있는 느낌?
어.
그때 니, 니, 니 차하고 내 차하고 같이 갈았어.
이건
오야 야. 야, 생명감 넘친다 야. 생명감 넘친다.
이건 마치 지프를 타고 있는 듯 느낌?
그죠? 괜찮다 괜찮다.
그때 토스카가 아니고.
응, 이 차다, 이 차.
자꾸 올려라 알았지?
어. 이야.
토스다 지금, 지금 오 년, 오 년이 넘었는데.
이야. 이 얼마나 아유 아름 아야.
아름다운가. 이야. 비부장 들어.
겪어봤나? 이야.
뭐야?
아야.
캐리어가 언니를 끄는 거야? 뭐야? <laughs>
야, 내가
끌리는 거 아니지?
아니야.
도착했다.
어디 갔어?
나 여기 있어.
아이고.
뒷모습이 되게 웃겨요.
열심히 하고 있어.
<laughs> 약간 포기한 것 같아, 언니.
뭐를 포기해.
포기한 거, <laughs> 걸어가는 걸 포기한 것 같아.
아, 배고파.